망고 농장에 왔습니다. 지금 망고가 꽃이 피려고 이렇게 돼 있어요. 오늘 25년 1월 25일 남원의 해비치 근처에 있는 열대 과일 농장 유진팡입니다. 지금 이렇게 망고가 순이 나 있고, 이거 하우스 높이 보세요. 이 하우스 높이 몇 미터예요? 와, 18m래. 이야, 여기다 레디앙 심어 놓으면 레디앙이 열과 현상이 안 나타날 것 같아요. 와, 올 때마다 여기 오지만 감탄사가 절로 나네요. 이거 망고꽃이 이렇게 피고 있답니다. 꽃대 들어오는 거 보세요 한번. 아, 사장님의 그 힘들었던 모습을 한눈에 볼 수가 있네요. 아, 이 망고요. 4월이면 망고가 나오지 않을까요? 저도 망고 농장을 많이 가보다 보니까 이거 보면은 이제 언제쯤 나오는지 알아줄 것 같더라고요. 더러 꽃 피는 망고나무도 있고 아직은 뭐 거의 꽃이 안 펴서 5월이나 6월 돼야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. 여기 또 꽃 피었네. 망고가. 자, 망고는 호박벌로 보통 수정을 많이 하더라고요. 근데 벌이 이 정도의 높이는 벌로 가능할 것 같아요. 온도가 너무 고온이면 벌이 죽어버려요. 예뻐라. 꽃이 이거보다 더 이제 더 몽글몽글 칠 겁니다. 다다다다다다. 다다다다다다다.